예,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스팀 무료 공포게임은 Silkbulb 데모 버전입니다. 이 게임이 정식 출시됐는지 모르겠는데 게임이 되게 재밌어 보여가지고 다운을 받아봤고요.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을 했는데 화면이 되게 어지러운 것 같아요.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는 건가요? A, B. You prefer the color red. True, false. 진실과 거짓? 아무거나 눌러볼까? 자, 넘어갑니다. You pressed A. A is true. You love red. 뭔 소리야? A 눌러? Calibration key. A, A, B, B, A, A, B. 뭐죠 이건? 그대로 누르면 되나요? A, A, B, B, A, A, B. 자, 넘어갔습니다. 뭐 이상한 소리 들려 뒤에서. 나 못 움직이나? 자, calibration complete. Next. 오케이, 이번엔 B 눌러볼까요? 시간 가는 거 뭐야? This is an image. 아, 야, 일단 한번 눌러. 진실. This is an image of a door. False. This is an image. 아, 이건 똑같네. 자, true. 아, 맞추는 건가 보다. 퀴즈. 왜 깜빡거리는 거예요?
Wake up.
뭐야? 누구야? 누구야? 뭐야? 뭐야? 누구세요? 누르면 돼? 뒤에 돌아보면 됩니까? 뒤에 돌아보면 누가 볼 거지, 나. 보고 있을 거지? 어? Today was special. 오늘은 특별했습니까? 예. 진실. This is an image of a clock. 아니요. This is an image of a clock. 강아지잖아요. 리트리버잖아요. 네, 진실. 아, 이거 게임 되게 쉽다. This is an image of a clock. 예.
This is an image of a telephone. 아니죠? 네, 맞죠? This is an image of a telephone. 가족 사진이죠? 자동차죠? Car죠, car. Person. 진실. 에이, 강아지도 약간 사람이랑 똑같은데, 강아지는 강아지니까. 아, 맞아. 근데 person이 아니고 커플인데, 이건. 네? 문이 열리네요. 아, 이거 느낌이 쎄한데? 뒤에 나 쳐다보고 있을 것 같은데, 느낌이. 잠깐만요, 오지 마세요. 오지 말라고. 야. 뭐야, 왜, A, A. 야, 뭐야, 왜 움직여? 빨리 눌러야 되는 것 같아, 느낌이. 뭐야, 뭐야, 뭐야. A, B. 어, 틀렸다, 씨. 아닌가? 다시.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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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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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 오케이. 침착해. 다행이다. Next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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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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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야, 씨. 깜짝이야, 씨. 나 뒤에 뭐가 있었어. 자, friend. 아닌 것 같은데요? 아. 아니잖아. 뒤에 누가 있는 것 같아요. 아니야, 아니야. 아, 존나 무서워. 뒤에 누구야? 네, 맞아, 맞아. 이상한 사람 맞아. 맞아, 맞아. 빨리빨리 해야 될 것 같아, 이제. 나 죽을 것 같아. 어디서 이상한 소리가 나는 거지? You are breakfast this morning? 아, R이 아니구나. 8구나. 지금 너무 긴장해가지고 안 읽지를 못하겠어. 네. 저 가끔 굶습니다. Breakfast is overrated. You fear making the incorrect. 아, 빨리 눌러야 될 것 같아, 일단.
You feel? 뭐지 이거? 아니야, 일단 빨리 눌러. Then why are you here? 나도 모르지. You feel alone in a 뭐죠 이거? Crowd? Crowd? Time will wash you away. <gasps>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어. BBB AAA. 뒤에 보지 말라는데 왜지? 보고 싶은데요? 뭐야, 왜 이래? 새로운 장치가 하나 생겼어요. Calibration 또 이거야? 튀어나올 거지? 아, 조준해야 돼? 뭐야, 누구세요? 앞에. 아, 뒤에 누가 있는 것 같아. 아, 왜 뭘 눌러야 돼? 아, 야. 어떻게 움직여? 내가 안 움직이는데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제한 시간 안에 이걸 눌러야 되네. 아, 무슨 소리야. 끔찍해. 자, 왠지 모르게 섬뜩한데요? Don't look down. 왜? 왜? B B B A A A A. 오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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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아, 살려줘. 아씨. 다시 해보겠습니다. 어디지, 이게? 찾아야 되는데?
아니, WASD를 막 존나 광클하고 있는데 안 움직여. 아, 여기다. 찾았다. 빨빨빨빨. 어우, 존나 안 움직이네. Don't look down. 알겠어, 알겠어. 아, 얘인가? 나 아까 쳐다본 새끼가? 아, 소리 너무 징그러워요. 아니, 왜, 또 왜? 아, 미쳐버리겠네. 안 해. 안 할래. 아, 강제로 시작하네? 아니, 눌러야 시작되는 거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했잖아. 자, 알파벳. Don't look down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A, B, B, A, B, A, B. 야, 어렵다. 아이씨. 야, 이 개새끼야! A, B, B, A, B. 아, 존나 어려운데? 마지막 try. 이제 마지막 도전입니다. 자, 존나 빠르게 누르고 이제 안 지지. 자, 이마 정중앙에 딱 맞춰줍니다. 됐나요? 아, 오지마, 제발. 그래, 알겠어요. 자, 왼쪽에 있어요. A, B, B, A, A, B, A. 아니, 와, 이거 어렵다. 이게 포기, 이 게임 못하겠습니다. 어렵습니다. 개발자님, 정말 죄송합니다.